네, 오늘은 면 20수 비밀의 정원 원단을 이용해서 예쁜 뷔스티에 원피스를 만들어 볼게요. 네, 오늘 우리가 이용할 패턴인데요. 오늘 요 아이를 이용해서 봄에 입기 좋은 뷔스티에 원피스를 만들어 볼 거고요. 요 아래쪽에 달려있는 프릴의 길이를 조금 조절을 하면 약간 짧은 원피스 또는 조금 긴 원피스 얼마든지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재단이 끝났는데요. 재단으로는 일단 치마, 앞뒤 치마 이렇게 해서 각각 한 장씩 해서 두 장 재단했고요. 그리고 프릴감 역시 앞치마, 뒷치마에서 똑같이 두 장 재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의 부분에서 앞판하고 뒷판인데요. 앞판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안감, 겉감에서 총 4장이 재단이 됐고요. 뒷판 같은 경우는 골선 재단이기 때문에 겉감, 안감에서 이렇게 두 장 재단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진동에서부터 암홀에서부터 어깨끈까지 연결되는 바이어스 두 장, 오른쪽 왼쪽 해서 두 장 재단해서요. 재단이 완성됐습니다. 네, 제일 먼저 다트를 잡아줄 건데요. 앞판 디자인에서 보시면 이렇게 패턴에서 다트 표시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다트의 끝과 끝을 마주 대시고 중심점을 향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봉제를 해주십니다. 다트는 어긋나면 되게 보기가 싫고 그리고 또 좌우 대칭이 돼줘야 되기 때문에 다트 표시는 분명히 이렇게 선을 그어서 봉제를 해주셔야지 돼요. 반대편과 안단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네, 이렇게 다트 봉제가 끝났으면요. 다림질을, 그러니까 다트를 중심 쪽으로, 다트 시접을 중심 쪽으로 꺾어서 다림질로 정리를 해줄게요. 나머지 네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다트로 정리를 해서 다트선이 예쁘게 살아날 수 있도록 정리해 주세요. 네, 이제 앞판과 뒷판을 연결을 해볼 건데요. 일단 뒷판과 오른쪽만 먼저 연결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뒷판과 오른쪽 겉감, 그리고 뒷판과 오른쪽 안감. 그러니까 얘는 겉감이 되고 얘는 이제 안감이 되는 거예요. 두 개 다 오른쪽만 먼저 연결을 하시고요. 왼쪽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콘솔 지퍼를 달아줄 거라서 아직 달지 않고 조금 기다릴게요. 둘 다 시접 1cm로 옆선을 연결을 하시고 시접은 뒤쪽으로 꺾어서 다려주세요. 오버룩은 굳이 하실 필요 없으세요.
네, 이제 겉감과 안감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조금 전에 뒷판과 앞판, 그러니까 오른쪽만 연결을 해줬었죠. 그래서 두 장을 연결을 했는데요. 하나는 겉감이 되고 하나는 이제 안감이 될 거예요. 둘 다 똑같기 때문에 뭘 겉감으로 쓰는지는 크게 상관이 없고요. 일단 두 장을 겉겉끼리 마주 대신 다음에 일단 등 부분을 일단 1cm 시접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앞섭 부분을 역시 1cm 시접으로 연결을 해줄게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cm 시접으로 연결, 그리고 등 부분 1cm 시접으로 연결, 여기까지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봉제가 끝났고요. 그래서 오른쪽 앞판과 그리고 뒷판까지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제 왼쪽을 정리해 줄 건데요. 왼쪽 앞판에 겉감과 안감 두 장을 이제 겉겉끼리 포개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오른쪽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 앞섭 부분을 먼저 봉제해서 겉감, 안감을 연결을 해줄게요. 네, 이렇게 오른쪽 왼쪽에 앞판이 다 연결이 됐는데요. 이제 이 아이들을, 그러니까 곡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위밥을 조금씩 줄게요. 가위밥을 살짝 살짝 넣어서 이 시접을 안감 쪽으로 꺾어 다려줄게요. 주신 다음에 이제 두 아이를 뒤집어서 시접은 안감 쪽으로 꺾으시고요. 그래서 다림질로 정리를 해줄게요. 네, 이렇게 오른쪽과 왼쪽이 다 완성이 됐는데요. 이제 오른쪽 왼쪽을 살짝 연결을 해줄 건데 디자인이 이렇게 이제 두 아이가 이렇게 겹쳐지면서 이제 뷔스티에 형태가 되는 거라서 겹쳐서 살짝 요 끝에서부터 겹쳐지는 부분만 0.5cm 정도 고정을 해줄게요. 이때 오른쪽이 위로 올라오도록 봉제를 해주세요. 네, 이제 치마를 봉제를 해줄 건데요. 치마는 앞판과 뒷판이 이제 똑같으세요. 일단 치마는 오른쪽은 이제 끝에서 끝까지 쭉 1cm 시접으로 봉제를 해주시고요. 시접은 오버룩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왼쪽인데요. 왼쪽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지퍼를 달아줄 거라서, 그러니까 상의와 연결된 상태에서 이렇게 지퍼가 이런 식으로 달릴 거예요. 그래서 지퍼의 끝점을 패턴을 보시면 나오는데 지퍼의 끝점을 표시를 하시고요. 먼저 오버룩을 먼저 치십니다. 양쪽 다. 그러니까 각자 한 장씩 치시는 거예요. 오버룩으로 시접을 정리한 다음에 지퍼의 끝점부터 치마 끝까지 일단 1cm 시접으로 봉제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퍼가 달리는 부분은 띄워 놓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오른쪽, 왼쪽 두 개 다 봉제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치마의 오른쪽 왼쪽이 다 봉제가 됐고요. 나중에 지퍼가 달릴 부분 이렇게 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치마는 일단 만들어졌고 이제 프릴을 만들어서 치마단이랑 연결을 해줄 거예요. 프릴은 두 장을 재단을 했는데요. 역시 사이즈와 모양이 똑같아요. 그래서 앞판에 붙을 프릴 그리고 뒷판에 붙을 프릴 이렇게 만들어줬는데요. 일단 두 아이를 겹쳐서 양쪽 끝을 봉제를 해줍니다. 두 개를 겹쳐서. 네, 오늘 우리 만드는 이 비밀의 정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크게 어색하진 않지만 그래도 아래 위를 잘 맞춰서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겠죠. 일단 방향을 보시고 이렇게 양쪽 좌우를 1cm 시접으로 봉제를 하신 다음에 역시 시접은 오버록으로 정리를 하시고요. 이 윗부분을 주름을 잡아서 치마단 부분하고 연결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주름 노루발을 이용해서 주름을 잡아줄 건데요. 오늘 주름을 잡을 부분이 두 부분이에요. 하나는 치마의 윗부분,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봉제해둔 치마의 윗부분을 요 선을 따라서 주름을 잡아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상의하고 연결이 되겠죠, 이 부분은. 그리고 치마단과 연결이 될 프릴 부분도 역시 주름을 잡아야 되는데요. 역시 요 동그라미 원통형으로 주름을 잡아서 이렇게 치마의 아랫부분과 연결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주름 사이즈는 땀을 조금 크게 해서 주름을 잡으면 주름이 너무 촘촘하게 잡히기 때문에 땀 사이즈를 4에서 4.5 그 사이에 두고 주름을 잡으면 적당할 것 같아요. 주름 노루발이 없으신 분들은 크게 홈질을 해서 실을 잡아당기면서 손주름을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주름 잡으실 때 이렇게 상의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의의 사이즈를 조금 감안하시면서 잡아주시면 좋아요. 네, 이렇게 프릴에 주름을 잡아줬고요. 이제 프릴을 치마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겉겉끼리 만나도록 해주고요. 일단 양쪽 시접, 이렇게 옆선의 시접들끼리 먼저 맞춰줍니다.
시침핀으로 고정을 시킬게요. 반대편도 마찬가지 옆선들끼리 만나도록 그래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고요. 그러니까 프릴과 치맛단을 크게 원통형으로 봉제를 해주신다고 생각하고 주름과 치마 사이즈를 맞춰주시면서 동그랗게 봉제를 해서 시접은 오버룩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네, 주름을 정리를 해주시면서 좀 예쁘게 주름을 정리를 해주시면서 봉제를 해주세요. 네, 이제 치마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상의와 치마를 연결을 해줄 건데요. 일단 아까 우리가 지퍼 달리는 부분과 왼쪽 끝을 먼저 고정을 시켜 둘게요. 그러니까 치마와 프릴을 달았을 때와 마찬가지로 주름 사이즈와 옆선을 잘 맞추시면서 봉제를 해주셔야지 돼요. 그리고 옆선끼리 아까 치마 옆선과 상의의 옆선을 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뒷판과 뒷판의 끝과 또 지퍼가 달릴 부분 끝을 또 연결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얘도 역시 마찬가지 크게 이제 원통형으로 봉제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봉제를 해주시고요. 봉제하는 중간에 주름 정리하면서 봉제하는 거 기억하세요. 네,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제 지퍼 다는 과정으로 넘어갈게요. 네, 이제 지퍼를 달아줄 건데요. 지퍼는 원피스형 콘솔 지퍼를 이용을 할 거고요. 오늘 저는 조금 짤막한 지퍼를 이용을 할 건데 길게 달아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조금 더 이제 입고 벗기가 용이하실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게 맞는 지퍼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고요. 일단 지퍼가 달릴 부분의 시접은 가름솔로 이렇게 펼쳐 두시고요. 먼저 끝점, 이렇게 지퍼의 끝점과 상의의 끝점을 연결을 하는데요. 오늘 우리 여기 바이어스를 싸서 끈을 만들어 줄 거라서 위에서부터 1cm는 띄우고 지퍼의 끝을 고정을 할게요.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 옷의 겉과 지퍼의 겉을, 그러니까 지퍼를 반대로 엎어 놓으셔야지 돼요. 지퍼를 반대로 달아서 다시 뜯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잘 신경을 쓰시고요. 지퍼를 중간중간 이렇게 고정을 할게요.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 지퍼를 1cm 띄우고 놓으시고요. 지퍼가 어긋나 버리면 나중에 지퍼를 닫았을 때 옷이 이 앞뒤가 이렇게 어긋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앞뒤 그리고 좌우를 잘 맞춰 주셔야지 돼요.
네, 이렇게 지퍼를 고정을 하셨으면 이제 외발 노루발을 이용해서 콘솔 지퍼를 봉제를 해볼게요. 네, 외발 노루발을 이용해서 콘솔 지퍼를 봉제하실 때는요, 콘솔 지퍼의 톱니를 최대한 벌리면서 봉제를 해야지 나중에 지퍼를 닫았을 때 콘솔 지퍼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톱니를 바깥쪽으로 벌려주시면서 봉제를 하시는 것이 좋고요. 아까 상의 하의를 연결을 하셨는데 이때 시접은 상의 쪽으로 올려주세요. 지퍼의 슬라이드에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서 봉제를 하시고, 일단 한쪽은 이렇게 봉제가 됐고요. 이렇게 반대로 돌려보시면 이렇게 지퍼가 안쪽으로 쏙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 지퍼가 달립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봉제를 해볼게요. 이렇게 지퍼를 달아줬고요. 이제 지퍼를 한번 안쪽에서 살짝 당겨서 닫아 볼게요. 그러면 반대쪽에서 치마의 겉에서 보면 거의 지퍼가 드러나지 않게 이렇게 숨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콘솔 지퍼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닫아서 지퍼 달기까지 완성입니다. 네, 일단 바이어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바이어스 끈을 이용해서 이제 어깨끈을 마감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바이어스는 반으로 접어서 한번 다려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1cm씩 양쪽으로 한 번씩 접어서 한 번 더 다려줍니다. 그래서 4cm의 바이어스를 그러니까 4등분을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다려서 준비를 해주세요. 두 쪽 다 똑같이 준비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다림질이 끝나셨으면은요, 바이어스 하나를 원통형으로 만드셔서 양쪽 끝을 1cm 시접으로 봉제를 할게요. 그래서 이 봉제된 시접과 옆선의 시접을 맞추셔서 원통형으로 봉제를 해주시면 돼요. 네, 바이어스의 옆선과 그리고 원피스의 옆선을 잘 맞추시면서 아까 우리가 4등분 해둔 바이어스 사이로 이렇게 원피스를 상의를 이렇게 집어넣으시면서 천천히 봉제를 해서 진동과 어깨끈까지 같이 마감을 할게요.
네, 오른쪽은 이제 원통형으로 끈을 만들어서 봉제를 해줬고요. 이제 왼쪽 같은 경우는 지퍼가 달려서 이렇게 원통형으로 마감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한쪽 끝을 1cm 시접으로 접어서 봉제를 해줄게요. 양쪽 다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왼쪽 끝까지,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봉제를 해주듯이 마감을 하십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1cm 시접으로 접어서 봉제를 할게요. 네, 끝이 마감된 바이어스와 지퍼의 끝부분을 감싼 다음에 쭉 일직선으로 봉제를 하듯이 이제 진동과 어깨끈을 같이 만들어 줄게요. 네, 이렇게 진동과 어깨끈 같이 마감을 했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열어서 지퍼와 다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이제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치맛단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프릴 아래쪽을 아까 우리가 3cm 시접으로 재단을 했기 때문에 1cm로 한 번, 2cm로 한 번, 두 번 접어 다려서 봉제를 해주세요. 네, 이렇게 밑단까지 정리를 해주고 뷔스티에 원피스가 완성이 됐는데요. 정확한 착샷은 천가게 홈페이지와 유튜브 동영상에서 확인을 하세요. 그리고 아까 여기 상에서 여기 조금 벌어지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된 옷인데요. 이렇게 불편하시면 여기를 살짝 봉제를 해주셔도 괜찮고, 아니면 티단수 같은 걸 하나 이렇게 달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뷔스티에 원피스 완성입니다.